철쭉을 밀식해서 심는 법입니다. 먼저 구멍을 한쪽은 파고 한쪽은 덮고, 이렇게 하고 여기에 철쭉을 넣고, 이 철쭉 상태가 지금 조금 작은데요. 너무 작거나 부실하면은 두 개씩 심어도 돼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를 파고 흙을 여기 파는데, 옆을 파서 이렇게 있는데, 이걸 흙을 이렇게 위에를 이렇게 봉봉이 하면 안 돼요. 물을 밟지도 말고 그냥 흙만 하고 여기를 살짝 간 다음에 볼만 내주면 돼요. 그래야 이 물만 주면은 물이 스며들면서 저절로 다져지기 때문에 박을 필요 없습니다. 이대로 하고 여기다가 철쭉 넣고, 지금 이게 너무 작아요. 지금 작은 걸 작으면은 너무 깊으면 안 되고, 자, 이렇게 심었죠? 이렇게 이걸 파서 흙을 이쪽으로 이렇게 심으면은 흙을 굳이 옆에서 떨 필요 없이 옆으로 옮기면서 이렇게 심으면 되고, 여기도 밟지 말고 살짝만 이렇게 눌러만 주면 돼요. 근데 이게 지금 흙이 이렇게 돼 있으면 물을 줄 때 물이 이쪽으로 안 들어가요. 그러니까 여기를 조금 낮게 이렇게 낮게 해놓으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옆에 하고 이 끝선만 맞추고 가운데는 열을 맞출 필요가 없어요. 지그재그로 심어도 되고 가능한 밀식에서 심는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심으시면 돼요. 철쭉을 죽은 걸 조금 보충해서 때워놨습니다. 이 철쭉 이렇게 밀식해서 심는 것은 보통 작은 엄지 검지 뼘으로 한 뼘 정도 간격, 멀리 하려면은 긴 뼘으로 해도 되고, 이게 조금 촘촘하면은 빨리 이파리가 이제 빨리 이게 차게 되면은 풀이 덜 나죠. 그래서 이렇게 지금 여기 농원인데 철쭉을 어마어마하게 심어졌습니다. 이쪽 경사면 또 길가에 지금 여기 경사면에 심어진 게 모두 철쭉입니다. 이 농원에 한 9,000평 되는데 이 경사면, 그 다음에 길가에 조경용으로, 또 이런 경사면은 토지가 쓸려 내려가지 않도록 하는 역할도 하고, 이렇게 이게 지금 15년 이상 된 거거든요. 빽빽이 차버리면은 그늘지기 때문에 풀이 안 올라와요. 그래서 이 빽빽이 찰 동안 몇 년 동안 풀 관리 해주면 그 다음부터는 풀 관리 그렇게 어렵지 않죠. 그런 목적으로 이제 심기도 하고, 이 철쭉을 꽃만 보기 위해서 한다고 하면은 이렇게 관리는 못하죠. 오히려 방치한 게 꽃은 더 잘 핍니다. 그런데 그렇게 한번 키가 커버리면은 그 다음부터는 이게 관리하기가 힘들어요. 그러면 이런 깨끗한 맛은 안 나죠. 지금 온 한번 여기 말고 다른 걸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곳은 한 3년 정도 심은 지 고요. 벚꽃 예쁘게 벚꽃 피었습니다. 자, 여기 나무 통로 다 철쭉이죠. 제가 여기 와서도 꽤 오랫동안 매년 몇천 주씩 심고 전부 철쭉, 이걸 매년 관리를 해야, 예, 봐보세요. 이렇게. 자, 이 지금 오른쪽에 이 나무 밑에 보이는 것은 한 20년 된 겁니다. 20년 된 건데 허벅다리 높이에요. 그러려면은 매년 이걸 전정기, 엔진 전정기로 싹 반드시 꽃이 진 다음에는 잘라줘야 이게 관리가 되지, 이거 3년만 묵혀도 키 높이 이상 자라버리거든요. 그래서 철쭉은 우리가 꽃이 예쁘니까 꽃을 보려고 하지만 이렇게 온 사방에 철쭉으로 조경 목적으로 하는 경우도 있고, 풀이 안 나게 하는 목적으로도 철쭉을 이렇게 밀식을 해서 심습니다. 길 옆에 간단히. 그래서 정원에 아니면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어떤 공간에 특별한 어느 정도 넓이에 이렇게 밀식해서 심고 싶다 그럴 경우에는 화사하게 핀, 완전하게 핀 꽃을 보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꽃을 보려면 띄엄띄엄 심어서 방치를 해야 그 꽃눈이 계속 그 다음에 올해 꽃눈이 생겨서 다음에 피고 그러는데, 이제 전지를 해줄 때는 철쭉은 꽃이 진 다음에 바로 한 달 안에 전지를 잘라 해줘야 돼요. 그 다음에 해 꽃이 피려면은 그해 이제 꽃눈이 생겨서 피기 때문에, 그래서 가을에 계속 여름 지나면서 가을에도 쫑긋쫑긋 올라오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가을에도 한 번 더 해요. 그래서 꽃은 덜 핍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정돈된 느낌과 불필요하게 풀 이렇게 딱 우거져 버리면 속에서 풀이 안 올라오잖아요. 그런 목적으로 이렇게 밀식해서 철쭉은 키우는 거죠. 최근에는 저만큼 철쭉 많이 또 심어본 사람도 그렇게 드물 겁니다. 최근에는 이제 이렇게 죽은 곳 때울고, 자, 철쭉 한 가지 더 중요한 거 말씀드릴게요. 철쭉은 물을 좋아하지만 물에 한번 잠겨버리면 그쪽은 죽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가물어도 철쭉은 잘 죽고, 봄에서 여름 지나가는 사이에 가물 때는 많이 가물면 철쭉에 물을 줘야 돼요. 집에 심어놨더라도. 그리고 비가 너무 많이 와서 그쪽에 한번 물이 잠겼다 그러면 대부분 그런 철쭉, 그쪽 부위의 철쭉은 살지 못하고 죽거든요. 예. 이론이 어떻든 간에 이제 제 경험상으로 보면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 말이 100%는 아닌데 경험으로 보면 그래요. 그래서 철쭉도 의외로 심으면 잘 살아요. 어떻게 심느냐, 밟지 말라고 그랬죠. 절대 심고 흙만 덮어요. 그 다음에 거기에 충분히 물만 주면은 저절로 이제 흙이 다져지면서 잘 삽니다. 예, 철쭉은. 대신 너무 가물어 버리거나 너무 비가 많이 와서 그쪽이 지대가 낮아서 물에 잠겨 버리면은 그 철쭉은 거의 세력을 잃어 가지고 다음에 힘이 없어요. 그런 걸 잘 아시고 참고해서 철쭉 혹시 밀식에서 심으실 분들은 참고해서 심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